확실히 그냥 대표팀에, 대표팀의 부름을 받는다는 것 자체부터가 매번 매번 계속 새롭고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계속 다짐을 하고 들어오게 되는 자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번째 아시안 게임을 출전한, 출전한다는 그런 목적보다는 어, 또 새롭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아시안 게임에서는 메달이, 동메달이 최고 성적이었던, 최고 성적이었는데 또 감독님께서도 말씀하셨고 이번에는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지금 또 소집해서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또 들어왔습니다. 마음가짐부터 은메달 딸 거면은 아예 그냥 올라가지 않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요. 진짜 금메달만 바라보고 마음속에서 계속 생각을 하고 훈련을 준비할 거고, 그리고 또 저는 그래도 아시안게임의 경험이 또 있기 때문에 경험이 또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꼭 금메달에 꼭 금메달을 따서 꼭 여자 축구를 또 한번 대한민국이 또 일 한번 쳐보고 싶습니다. 아시안게임이 아무래도 아시아가 또 아시, 다 모두 다 알고 계시다시피 강호들이 많잖아요. 강호들이 많기 때문에 아시안게임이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떻게 보면 저는 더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후배들도 잘 따라온다기보다는 이제는 다 이제는 대표팀에 대해서 자부심도 많이 갖는 것 같고 대표팀의 무게도 많이 느끼고 있는 후배들이에요. 아무리 어리다고 해도. 그래서 제가 뭐 선배로서라 선배 후배를 떠나서 일단 여기 같이 들어온 상황에서는 뭐 그런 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은 선배로서 경험을 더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솔선수범해서 더 움직이도록 하고 있어요. 저희가 예선에서는 조가 좀 편성이 좀 뭐 무난하다고들 하시는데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. 어, 아, 날도 또 많이 덥고, 덥기 때문에 저희가 또 세 시 경기예요. 그래가지고 아무 이게 정신적으로나 이런 게 많이 무장이 돼 있지 않으면은 저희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두 다 정신을 차리고 정말 저희 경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예선부터 확실하게 이길 거 이기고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기본부터.